안녕하세요. 써니의 부동산 여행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위치한 코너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대지 육백육십팔 점 오 제곱미터, 연면적 천오백십팔 점 팔 제곱미터로 지상 일 층에서 사 층까지로 용도는 일반 주거지역으로 준공은 이천이 년 팔월입니다. 그럼 먼저 건물 내부를 보시면 일 층에는 약국과 핸드폰 대리, 대리점이 코너에 있으며 이 층에는 재활의학과 병원이 전체 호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층은 두 개 호실로 삼백일 호는 현재 공실로 임차를 마치고 있으며 삼백이 호와 사, 사 층 전체는 현대식에 맞추어진 깨끗한 고시텔로 현재 임차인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 건물은 천안 성정동 대로변 사거리 코너 상가 건물로 가시성이 좋으면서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또한 앞으로 천안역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개발과 더불어 바로 맞은편의 주택 재개발 사업으로 인하여 차후의 상권 활성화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현재 본 건물의 보증금은 오억 칠천, 월 천사백만 원이 나오고 있으며 매매가는 아래 더 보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